야, 근데 여러분 낙한만 와야 되겠다. 이거 낙한 파밍이 너무 좋아서 딴 데를 가기가 싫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아니 시작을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지. 뭐야, 뭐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진짜 여러분 배틀그라운드는 전투 전에 대기실이 제일 재밌다니까. 아, 애들이 너무 귀여워. 저 친구들 만나면 싸우겠지? 나 그게 너무 슬프다. 모두가 재밌는 마음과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대기실에서 저렇게 노는데 이제 비행기 떨어지자마자 모두를 죽여야 한다니 이렇게 슬플 수가. 잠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한 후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하루에 문화상품권이 1개. 미쳤다리? 템 두 개 한 번에 어떻게 먹냐고요? 하나는 오른쪽으로 클릭을 하고 하나는 드래그입니다. 요렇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자기장 뭐야? 나이스. 이게 두 개 한꺼번에 먹는 거 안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좋아요. 나도 안 쓰다가 쓰거든? 진짜 좋습니다. 이거 자기장이 너무 좋아서 오랜만에 파밍 욕심 좀 부려볼게요. 야, 근데 여러분 낙한만 와야 되겠다. 이거 낙한 파밍이 너무 좋아서 딴 데를 가기가 싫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아니 시작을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지. 파밍이 이렇게 좋은데. 개머리판까지. 야, full parts. M4QB full parts. 미쳤다리. 야, 군용조끼? 와우, 뭐 다 있는데. 화염병, 수류탄, 그렇지. 연막탄이 약간 부족하긴 하다. 나이스 3배율. 야, 미쳤다. 이거 파밍 너무 좋은데? 아, 데키까지. 야, 너무 좋아. 이거 무조건 존버해야 되겠다. 야, 이번 판 무조건 존버다. 와, 이거 하나 더 날라오면 죽겠는데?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 그렇다고 빼기에도 애매하고. 우후! 야! 야, 이씨. 야, 죽을 뻔했네. 수류탄 하나만 더 던졌으면 죽었겠다, 그냥. 일단 한 친구 저기 있고요. 무서워 죽겠네. 그러니까 내가 뭔 생각 들었는 줄 알아? 나 죽는 게 두려웠던 게 아니고 내가 이제 파밍한 걸 줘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화가 났어, 순간. 야, 이걸 준다고? 야, 그럴 순 없어. 이러면서 어떻게든 살아옴. 야, 이거 주고 오면은 너무 슬프지. 나 그냥 죽으면 상관이 없기는 해. 근데 이거 주고는 못 죽어. 이 친구 푸시 안 하네. 야, 좋아요. 이렇게 되면 여기 능선 싸움이겠는데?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산맥으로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 먹고 있으면 좀 원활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자기장이 또 오른쪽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아, 그곳은 존버가 있었어요. 와, 저기서 존버를 하고 있네? 근데 내가 어제 하고 느낀 거는 여러분들 존버가 진짜 많아. 그러니까 시즌 막바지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존버가 진짜 엄청나. 진짜 상상하지도 못하는 곳에 존버를 하고 있어. 막 이런 풀에 막 다 있어. 막 난리나. 그래서 좀 나가는 것보다 집을 먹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집에 있으면 존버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 어떡할 거야 이거를. 자기장 끝에서 풀 존버하는 친구들도 있다고요? 많죠. 나는 안 쏘는 존버도 많이 만나봤어. 자기 앞에 사람이 있는데 안 쏘더라고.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든 푸시해서 잡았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스르륵 이러면서 일어났어. 풀에서. 요즘엔 좀 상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웬만한 운영은 하되 약간 피지컬적인 면이 좀 많이 타죠. 존버도 침착해야 킬 딸 수 있음. 저게 맞는 말인 게 여러분들 베린이 분들이 존버하면은 내가 잡을 수가 있어. 에임이 조금 흔들리시니까 내가 순간적으로 잘 쏘면 잡을 수가 있거든요. 야, 거기 사람 있어요. 사장님 거기 사람 있는데? 알아서 하세요. 아무튼 그럴 수가 있는데 이제 이 친구들은 그런 거지. 잘하는 친구들이 존버하면 진짜 답이 없지. 자기장 보소? 아, 봅시다. 저 능선에 있으신 것 같는데? 저 연막탄이야? 막탄이를 깠어? 상당히 위험한 순간이었나 본데 막탄이를 까버렸네. 요 능선에서 일단 대기를 탑시다. 근데 이 자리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 자리가 너무 안 좋아서 이쪽에 붙으면 답이 없거든요. 요 능선이나? 이 친구 3등이었던 것 같은데? 나보다 파밍을 더 맛있게 하신 분. 거의 JMT. 아, 난 이 싸움이 제일 어렵더라.
님, 안녕하세요.
얘 집에도 있을 것 같은데? 얘 다 정리하고 온 건가?
뒷각 없으시고. 좀 불안한데 이거는. 오케이. 자, 두 명. 이거 루인스랑 왼쪽 끝 아닌가? 근데 의외로 루인스 없을 수도 있어. 자기장이 이렇게 된다고? 진짜 미쳤는데 이거는? 연막탄 다 썼는데. 이 친구 여기 붙어 있으면 무조건 여기 붙어 있는데. 그럼 이거를? 라스트가 어디 계실까? 무조건 루인스 아닐까? 어디 계시지? 저 왼쪽이면은 큰일 나는데. 오케이. 나이스. 발소리 들렸어. 아이, 너무너무 좋구요. 아, 내 수류탄이 다 잘 들어갔다. 에이, 나이스요.
The place has grown all wild, 'cause I don't know if it'll be enough or if they really care. There's a stairway down for the both of us, but let's not go there. You got me thinking, whoa.